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일단은 로봇 관련주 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몇 분 되시더라고요. 관련해서 내용이 뭐였냐면 결국에는 다 총합 좀 취합을 하면은 물어보신 내용들이 이거예요. 너 평상시에 대장 위주로 하라며, 대장 위주로 매매하는 게 좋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인데 왜 로봇주에서는 왜 안 건드렸지? 왜 안 했냐? 그리고 대장에 대해서 판단은 일단 기본은 뭐죠? 어떤 A라는 테마가 있고 그 카테고리 안에 뭐 종목들이 뭐 한 A, B, C, D, E, F 다 있어요. 뭐 한 5개 아니면 숫자로 하면은 A라는 테마에 종목군 1, 2, 3, 4, 5 막 이렇게 있어요. 그럼 제가 기본적으로 하던 테마군의 대장을 체크를 하는 거는 일단은 뭐라고 설명드렸죠? 가격이에요. 등락률, 상승률, 등락률. 이걸 베이스로 일단 대장을 정하고 그 다음에 2등, 3등주들 이런 거에서 뭐 이제 지지고 볶고 뭐 상황 보면서 그렇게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은 이제 로봇주는 오늘 뭐 좀 딱 뻔히 있죠. 상승률만 봤을 때 뭐가 대장이었을까요? 뭐 링크제네시스는 AI입니다. 얘는 제가 알기로는 AI예요. 뭐 혹시 특징주 뭐 로봇, 네, AI죠. 얘 말고서 그럼 나머지 그냥 로봇 제가 여기서 뭐 빼먹은 게 있을 수 있어요. 뭐 내일 또 유일로보틱스인가 그것도 상장을 하는데 그런 거 제외하고 오늘 움직였던 로봇들입니다. 뭐 제가 뭐 한두 개 빼먹었을 수 있겠지만 최소한 주도주에서는 안 뺐겠죠. 무조건 여기 있어요. 주도주였던 애들은. 자, 그러면 상승률 정리했더니 뭐가 올라가 있죠? 유진로봇, 아진엑스텍 뭐 이런 거 있기는 한데 사실 그냥 좀 뚜렷한 거는 두 개였죠. 아침 갭으로 따졌을 때 아침 갭은 유진로봇, 그 다음에 휴림로봇 2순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한번 볼까요? 휴림은 얼마 떴죠? 16%, 유진이 22%, 유진 22, 16. 그 다음에가 이제 에브리봇 8%, 로보로보 10%, 뭐 11%, 에브리봇 8%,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뭐였죠? 아, 치매가 오네. 로보로보 10%, 그러면은 대장이 뭐죠? 일단 갭 봤을 때는 유진, 휴림 이 순이에요. 로보로보 다음 요 순으로 갖다 대장입니다. 뭐 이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상승률로 갖다 일단 대장을 판단하는 거는 틀린 방법은 아니고 정답에 가까운 방법이니까. 자, 그래서 유진이랑 휴림을 저는 근데 영상에서 매매를 안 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근데 그런 거에서 제가 안 했다라고 하는데 아무 이유 없이 안 한 건 아니죠. 그리고 로보로보랑 에브리봇 상승률 딱 갭 뜬 거 봤을 때 3등 4등주예요. 누가 봐도 3등 4등이야. 1, 2등은 아니야. 최소한 대장이랑 부대장은 아니야. 근데 저는 이쪽을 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의구심이 생기는 거죠. 야, 네 대장 위주로 매매하는 게 좋다면서 왜 오늘 로봇주들 유진이랑 휴림을 안 하고 로보로보랑 에브리봇 상승률 봤을 때 누가 봐도 3등 4등인데 산수만 알면은 저 3등 4등인데 왜 저쪽 건드렸어? 근데 영상을 잘 보시면은 제가 아무 이유 없이 안 건드리는 종목, 아무 이유 없이 안 건드렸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없어요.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얘 그냥 건드렸다 그런 것도 없어요. 매수 매도를 하면은 손절을 치고 뭐 수익을 내고 그거는 그 뒤에 이야기고, 최소한 매수를 하는데 저만의 근거가 있고 안 건드린데도 저만의 근거가 있어요. 이래서 주식이 어려운 건데, 1 더하기 그 이제 주식에서 초보분들 딱 제 지인들 교육할 때도 똑같았는데 알려줄 때 가장 일단 병아리처럼 삐약삐약 하면서 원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1 더하기 1은 2. 이 정형화된 방법을 알려줘. 이 자리에서 딱딱 사면은 무조건 수익 나는 거. 그 마법의 기법, 파랑새 기법, 진짜 황금의 선. 야, 뭔가 너만의 특별한 지표 있는 거 아니야? 너만의 특별한 기법 자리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사면은 무조건 수익 나오는 거. 그걸 알려줘 라고 하는데 없어요. 이거는. 이거 자체는 없어요. 승률이 높은, 확률이 높은 그런 게 있을 뿐이지 100%라는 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에 가깝게 만들기 위해서 차트 더하고 재료 더하고 거래대금 더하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 질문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아마 깊게 안 보셨을 거예요. <laughs> 솔직하게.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거를 그냥 답변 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했는데 차트 보다가 좀 여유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뭐 제가 얘네들을 왜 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지 안 보셨으니까 모르겠죠. 그리고서 얘네들을 왜 안 했을까요? 왜 안 한 이유에 대해서는 안 한 이유가 있다라고 분명히 거기서 간략하게라도 설명을 드렸어요.
제 기억이 좀 정확하진 않은데 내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군이 아니다 여서 안 했다고 설명을 드렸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쪽에 대해서는 특히 에브리봇은 시가 매수하고 로보로보는 시가 매수하고 그 뒤에 추가 매수를 안 했어요. 뭐 결과적으로 로보로보는 20% 가고 에브리봇은 조금 쳐졌죠. 18%, 19% 거기까지 갔는데 로보로보는 저는 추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추매를 한 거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드렸어요. 에브리봇 추매를 한 이유에 대해서 뭐 결과적으로는 등수가 좀 더 처지긴 했는데 저만의 근거로 갖다가 설명을 드리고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에브리봇을 추가 매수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뭐였죠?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로봇 테마가 상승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상승 이유를 좀 구분을 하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뭐 시장에서 야 무조건 이것 때문에 상승했어 라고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로봇 테마가 상승을 했어요. 일단은 큰 카테고리는 삼성발이죠. 삼성발 재료. 그리고 그 재료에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두 가지예요. 삼성 로봇 주사업, <clears throat> 신사업? 여기다 뭐라고 표현을 하지 얘네들이? 신산업, 신사업, 핵심 신사업으로 로봇을 낙점했다. 삼성이 신사업으로 로봇을 낙점했다. 주총에서 삼성 주총발 재료였죠. 그리고 하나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누자면은 굳이 뭐 물론 묶어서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로봇을 낙점했다. 그래서 로봇 이제 그쪽에 수혜가 갈 수 있구나. 이게 하나가 있는 거고, 로봇 회사의 수혜 가능성. 그리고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누자면은 삼성 신사업 로봇 낙점했다고? 플러스 인수합병 인수 얘기. 삼성에서 3년 이내에 대형 인수합병 계속 좀 할 생각이다. 뭐 물론 그게 어디 회사랑 언제 진행이 될지는 몰라요. 근데 일단 인수합병에 대해서 왜? 여기서 사실 파생되는 개념이죠. 신사업으로 로봇 사업을 키우는 걸 낙점을 했고, 그리고 그거를 아예 밑바닥부터 끌어올리는 것보다는 사실상 뭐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어느 정도 성장한 기업을 삼키는 게 더 편해요. 그냥 정당하게 돈 주고, 야 니네 회사 중소기업 기술력 좀 괜찮아 보인다? 나름 열심히 했네. 야 우리가 얼마 줄까? 이 정도 기술이면은 한 1,000억 쳐줄게. 야 니네 회사 그냥 다 넘겨. 이런 개념.
실제로 자영업에서도 많이 나오는 케이스죠. 사업이 막 돈가스 집이라던가 이런 게 잘 되면은 누군가 그 사업 운영권을 인수하는 케이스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는 기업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새로 맨 땅에 헤딩하는 거, 뭐 물론 이제 자금력 동원해서 하면은 뭐 최소한 평균까지 올라가는 건 금방 오겠죠. 그리고 뭐 삼성에서 한다고 하면 달라붙을 회사도 많고 그렇긴 한데, 맨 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뭐가 됐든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 그리고 돈으로 살 수 있는 재력이 있어, 삼성은. 그렇기 때문에 로봇 기업이 조금 어느 정도 덩치 좀 있네, 저 정도면은 우리가 삼켜도 탈나진 않겠다. 그리고 삼켜가지고 잘 키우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서 나오는 인수합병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엄밀히 큰 폭에서 보면은 이거랑 이거랑 뭐 같은 카테고리로 보실 수도 있는데, 이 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에브리봇 추가 매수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를 좀 더 부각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브리봇이 옛날에 뉴스에서 삼성이 찜한 로봇 회사 이런 뉴스를 붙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인수합병 이슈에다가 이런 게 조금 더 알파로 해서 붙을 수도 있지 않나, 그 기대감, 그런 걸로. 그래서 제가 얘네들을 한 이유는 이거예요. 인수합병 기대감. 특히 에브리봇은 플러스 로보로보 에브리봇, 로보로보 에브리봇. 저는 얘네 처음 상승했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로보로보 올라올 때랑 에브리봇 올라올 때, 그리고 최근에 로봇 관련해서 오늘 시세 줄 줄 몰랐죠. 몰랐어도 로보 같은 경우도 여기서 올라올 때부터 요 구간에서도 저는 로보로보는 좀 괜찮아 보인다. 그리고 에브리봇도 괜찮아 보인다. 요 구간에서 계속 그랬잖아요. 로보로보랑 에브리봇은 로봇 섹터에서 저는 제일 위에다 올려놓고 특별 대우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왜? 내 기준에 얘네 종목이 나쁘지 않아 보여. 그 종목에 대해서는 뭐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살짝 좀 아쉬운 건 있어요. 거래대금 같은 게 살짝 떨어지긴 합니다. 근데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그런 재료 측면에서 좀 추가 점수를 줄 수 있는 거고, 로보로보는 왜 줬을까요? 신고가 자리 첫 번째 차트죠. 그 다음에 종목의 끼. 얘가 상한가 못 가는 건 조금 아쉬워요. 상한가 여기 한번 가긴 했는데 이날 또 개파락했죠.
그런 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얘가 오를 때 시원시원하게 올라주는 움직임이 계속 있어요. 막 15%씩 시세 줄 때 20%, 17%, 요거 15% 상한가 이런 모습. 최근에도 13% 이런 모습. 그리고 요 구간 만원 단위에서 제가 얘 왜 좀 너무 잘 버티는데? 이 얘기도 했었죠. 얘가 이런 전고점 돌파하고서 저는 좀 이게 깨고서 팍팍 내려와 주길 바랬는데 잘 버텨. 그래서 만원 사가지고 좀 팔고 또 샀더니 또 팔고 사고 또 팔고 잘 버텨요. 그러더니 결국 만원 위로 올라타. 그리고 어제 투매 나왔지만 이런 곳에서 귀신처럼 밑꼬리 만원 주변에서 달고 올리고 시간에서 뉴스 붙여서, 뉴스가 붙은 건 아닌데 뭐가 됐든 로봇 테마 돈 써서 좀 끌어올리고 이런 모습들. 저는 얘 올라올 때부터 로보로보 좀 괜찮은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최근에도 로보로보 에브리봇은 제가 로봇 테마에서는 위에다 올려놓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종목 관련해서 언급했던 건 에브리봇, 로보로보 두 개였어요. 그만큼 뭐 결과적으로는 유진 로봇이 더 상승률 나왔고 뭐 이럴 수 있죠. 근데 제 기준에는 좀 안전성, 주식에서 항상 신경 써야 되는 게 리스크거든요. 저는 내 기준에서 좀 뭔가 종목이 약해 보이거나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차트 모습이라던가 재무가 혹시라도 좀 문제 있어 보인다거나 이러면은 좀 살짝 쳐져요. 밑으로 좀 빼버려요. 물론 시장에서 진짜 대놓고 대장을 하는 애들은 그런 거를 보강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유진이랑 휴림은 저한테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제 기준에는. 그렇기 때문에 얘네 위주로 설명드린 거고, 호가도 얘네가 훨씬 빵빵해요. 움직일 때. 상대적으로 얘네는 호가가 좀 얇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끼를 설명드렸죠. 종목의 끼. 자, 그러면은 유진 로봇은 이번에 로봇 테마 올라왔을 때 첫 스타트를 끊었어요. 얘가 제가 오늘 좀 드릴 말이 많아요. 상한가를 갔죠. 처음 스타트를 끊었던 애입니다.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시세 많이 주고 시세 많이 주고 여기서 또 시세 많이 주고. 자, 근데 이날 이후로는 상한가가 없죠. 그래도 상한가 한 번이라도 보여줬어요. 괜찮아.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최근에는 누가 강했죠? 유진로봇 이때 17%네요. 여기서 상한가는 로보로보가 왔습니다. 최근에는 상대적으로 로보로보가 좀 더 셌어요. 그리고 유진 가긴 하는데 좀 윗꼬리도 슬쩍슬쩍 보이죠?
플러스 차트 자리. 얘는 이제 여기서 올라오려면은 요 앞에 이제 매물을 좀 많이 받아줘야 돼요. 2천억 터진 거 있잖아요. 바로 앞에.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여기 물려 계셨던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 탈출하셨다거나 뭐 있을 거예요. 즉, 이 매물을 이겨내고 가야 돼요. 에브리봇은 차트는 좀 이겨내야 될 게 있기는 하죠. 대신에 아까 전에 그런 재료 측면에서 그런 부분을 좀 보강을 해줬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로보로보는 뭐가 있죠? 신고가예요, 얘는. 즉, 앞에 매물은 없습니다. 그냥 치킨 게임이에요. 어제 이렇게 샀던 사람들이 누가 누가 눈치 보면서 높이서 파나, 누가 누가 빨리 파나, 누가 누가 밀리기 전에 파나. 이거 이날이었어요. 그럼 휴림 로봇을 한번 볼까요? 자, 휴림 로봇. 얘도 일단은 요게 뭐 대금이 좀 있네요. 그리고 얘는 차트를 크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아우, 웅장하죠? 3,000원짜리가 1,000원, 3분의 1 토막이 난 상태예요. 최근에 여기서는 뭐 엮어서 올라갔을까요? 이 구간 2020년 9월. 이런 게 바로 나오시는 게 좋아요. 뭐 물론 이제 필수다, 돈 버는데 주식하는데 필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날마다 제가 시장 보고 재료 챙기고 하는 이유가 이런 거에서 경험해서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얘 이때 상승이 이낙연 엮었어요. 이낙연 관련주였어요. 휴림로봇 삼부토건. 왜? 삼부토건에 관련해서 이낙연 동생? 친동생이었죠. 친동생이 임원인가? 뭐 그런 걸로 갔다가 있어가지고 관련주로 엮였습니다. 그리고 휴림로봇은 삼부토건이랑 지분이 엮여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삼부토건이 셌다가 보시면은 2020년 9월 3부 보세요. 딱 봤을 때 이때까지는 이낙연이 뭐 낙선하거나 그러지 않았죠. 셌잖아요. 그리고 삼부토건이 시총이 좀 있다 보니까 휴림로봇이 그 뒤에 바톤을 이어받아서 아, 형 좀 무겁네, 몸이 쉬어, 내가 대신 올라가 줄게 이러면서 얘가 올라갔어요. 그랬던 애고 이낙연이 점점 힘 빠지면서 같이 쭉 내려왔죠. 이런 종목들의 히스토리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순간 히스테리라고 할 뻔했는데 그런 과거의 이야기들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조금만 늘려봤더니 아, 좀 앞에 에베레스트가 있네. 좀 피곤하겠다. 그런 게 있는 거죠. 플러스로 차트를 더 크게 보면은 최소한 회사가 재무가 좋을 것 같진 않잖아요. 딱 17년 이렇게 뭐 세력주긴 하니까 밀리고, 이낙연 테마 엮어서 올렸는데 또 해먹을 만큼 해먹어서 그런지 밀리고, 이런 모습들.
그리고 최근에 얘는 상한가가 한 번도 없어요. 즉 종목의 끼 측면에서 저는 얘를 신뢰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타 법인이 매도를 쏟아냈네요. 최근에 매도가 계속 나온 것도 있었어요. 저는 얘 조심했던 게 기타 법인을 계속 쏟고 있던 거는 보긴 봤거든요. 뭐 어차피 저는 이 종목을 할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보고 넘어갔는데, 기타 법인 매도 계속 나오는 건 조심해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왜? 기타 법인 매도는 무언가 임원이나 높은 사람들의 물량일 때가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최근에 쏟아내고 있었고 오늘 시세 주니까 좋다고 그냥 뱉어낸 거 보세요. 아, 좋다. 야, 막 정리해 정리해. 개인들한테 다 넘겨. 지금 개인들 이거 로봇주라고 지금 막 달려들고 있는데 야, 우린 팔어. 그럼 이러면은 이제 지분 뭐 이슈 나왔나? 뉴스? 이러면은 막 며칠 후에 갑자기 뭐 임원 누구 뭐 지분 변경 이런 걸로 갖다가 뭐 한 10%에서 뭐 5%로 줄었다, 5% 팔아먹고 막 이런 거 나오죠. 이런 부분들 종목 자체들이 일단 증거금 100%는 재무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거예요. 얘네가 뭐 상승을 해서 증백이 걸린 게 아니잖아요. 뭐 투자 위험 걸리고 해가지고 그냥 회사가 좀 애매모호하니까 키움 자체에서 얘네 증거금 100% 니네 매매할 때 얘네 신용 못 해줘. 왜? 갑자기 상폐 가고 막 그럴 것 같아. 아, 우린 못 빌려줘 이 회사는. 증거금 100%는 저는 기본적으로 재무 그냥 간단하게 판별할 수 있는 그 신뢰도로 봅니다. 뭐 증권사마다 좀 다르긴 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엄청 복합적이죠. 하나의 이유가 아니에요. 뭐 결과적으로 얘가 더 세긴 했어요. 뭐 상한가까지 갔으니까. 하지만 그런 이유들, 자신만의 기준, 시장에서 매매를 하다 보면은 나하고 잘 맞는 종목이 있고 나하고 뭐 시장에서 잘 움직이는 내가 죽어라 하는데 안 맞는 종목도 있어요. 하다 보면 나와요. 그리고 나랑 쿵짝에 대해서 이런 안 맞는 종목, 그리고 이게 경험에서 점점 쌓이겠죠. 그리고 종목에 대한 그런 디테일한 내용들도 보다 보면은 아, 나는 얘는 좀 매매하는데 좀 안 좋아 보여, 이런 기준이 있는 거고, 얘는 좀 괜찮지, 대장 아니어도 얘는 프리미엄 좀 줘가지고 할만해. 왜? 나랑 잘 맞거나 아니면은 종목 호가가 튼튼하다거나 뭔가 나는 이 종목에 대해서 움직임을 어느 정도 알아, 예측을 해. 최소한 얘를 하면은 좀 무난할 것 같아, 손해는 안 볼 것 같아. 그런 기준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경험이 쌓이면서 스스로 좀 고찰을 하다 보면 나와요. 아, 그리고 시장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이 종목은 좀 움직임이 대체적으로 괜찮아. 이 종목은 마음에 드네. 회사에서도 똑같죠. 신입 A, B 동시에 들어왔는데 이 친구는 좀 싹싹하고 일을 잘하는 것 같아. 뭐 내가 실질적으로 표출을 안 하더라도 평상시에 좀 움직임 보고 했더니 이 친구는 내가 말하면은 좀 내 속마음 같은 걸 딱 캐치해가지고 다음날 막 보고서에 막 껴가지고 준비해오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당연히 누구를 좋아할까요? 누굴 더, 뭐 이게 사실 이렇게 좀 편가른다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자연스럽게 손을 안으로 굽어요. 내 마음에 드는 애한테 손이 간단 말이에요. 반대로 뭐 한 명이 마음에 안 드는 건 뭐 그냥 무난해. 무난하면 다행인데 마음에 안 들어. 얘는 갑자기 막 상폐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회사 재무가 마음에 안 들고 기타 법인 막 팔고 있고 갑자기 막 투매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불안감들이 존재해. 뭐 아직 투매가 나온 건 아니지만 그런 미묘한 불안감. 얘가 좀 껄렁껄렁하네. 상태가 좀 안 좋네. 얘 갑자기 내일 회사 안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은 저는 얘한테 정을 줄까요? 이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그 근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저는 매매 안 했어요. 아무 이유 없이 매매했어요. 이러지가 않아요. 그 제 매매 기준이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근데 저는 최소한 그 생각으로 똑같아요. 매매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일단 잡혀야 된다는 거예요. 기준이. 저랑 틀려도 상관없어요. 제가 정답이 아니라니까요. 자신의 생각이 좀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계속 생각하고 그거에 토대로 기준을 삼고 그 기준을 토대로 매매를 이어가면서 수정할 부분은 수정하고 좋은 부분은 받아들이고, 뭐 제 영상 듣다 보면은 야, 이 새끼, 이 새끼라나. <laughs> 그래, 뭐 제가 저한테 욕하는 거니까 야, 이 새끼 너 좀 관점 이건 괜찮아 보이는데? 내가 좀 가져갈게. 좋아 보이면 뺏어가면 되죠. 뭐 어차피 뺏는다고 제가 진짜로 뺏기는 게 아니잖아요. 지식이란 개념은 복사의 개념이지 뺏기는 개념이 아닙니다. 상관없어요. 다 가져가세요. 가져가서 나랑 잘 맞는 그런 블록이 있으면은 맞춰. 근데 나랑 안 맞는 블록이 있어? 그럼 뱉으면 돼요. 종목 매매할 때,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영상을 보실 때 조금은 더 신경을 쓰시면서 보시거나 아니면 그 시간을 아끼세요. 그냥 보지 마세요. 보지 않는 게 좋아요. 차라리 그 시간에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면 차트 보시고 뉴스 챙겨보고 생각해보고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특히 제 그 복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에 아우 그거 진짜 뭐 그 계좌 찍어서 올렸더니 그 수익 내고서 어디서 얼마 팔고 막 그런 거 했더니 뭐 돈 벌었다고 자랑하는 거냐, 난 이랬는데 이것 때문에 또 시비 걸리고 안 올리면은 또 안 올린다고 뭐 시비 걸리고 하는데, 하다가 그냥 이제 생각난 게 저는 그냥 뭐 옛날부터 카페도 그랬었고 인증을 해도 어차피 믿을 사람만 믿고 안 믿을 사람 안 믿고, 인증을 하더라도 그 뒤에 또 계속 태클 거는 사람 나오고 안 해도 똑같아요. 안 해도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차피 이 내용 뭐 보실 사람만 봐라. 보면서 뭐 좋은 관점이 있는 것 같으면 가져갈 사람만 가져가고, 어차피 안 보는 사람 안 봐. 안 볼 사람 보지 마. 상관없어. 봐달라고 한 적도 없고. 저는 항상 그렇죠. 보기 싫으면 보지 마세요. 다른 채널 찾아가시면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나랑 안 맞으면은 과감하게 포기할 줄 알아야지. 아니면은 내가 시간 낭비가 아니라 시간을 할애해서 볼 거면은 그만큼 좋은 관점 뺏어갈 줄 알아, 뺏어가야지. 시간 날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항상 좀 디테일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그냥 뭐 가끔은 이제 뭐 좀 말도 안 되게 그냥 뭐 요약만 해가지고 뭐 해달라 뭐 이러는데, 요약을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요약하려고 하면은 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설명이 약해질 때도 많고, 내가 설명하고자 하는 방향이랑 다르게 설명이 될 수도 있고, 그럴 바에는 저는 안 찍겠다는 거예요, 영상을. 그럴 바에는 보지 마라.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뭐 좀 요약 필요해? 아, 보지 마. 상관없어. <laughs> 이게 누군가는 또 재수없게 보실 거예요. 근데 이게 맞아요, 사실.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저는 성인이 되다 보면은 또 사회생활 하다 보면 자신만의 신념 같은 게 굳혀지잖아요. 저는 이제 그쪽으로 굳혀졌습니다. 그냥 보기 싫으면 보지 마라. 어차피 서로 득될 거 없으면은 그냥 안 맞으면 가는 게 맞아. 절이 싫으면은 중이 떠나야지. 이거 아주 명언이죠. 절이 싫으면은, 심플 채널이라는 절이 싫으면은 중이 떠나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절이 마음에 들어서 아니면 혹은 뭔가 괜찮은 걸 얻고 싶으면은 그만큼 자세히 보세요. 제가 뭐 모든 영상이 진짜 영양가가 막 진짜 100점이다 이럴 수는 없죠. 사람이니까 영양가 100점이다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제 기준에서 영양가 있는 식으로 갖다가 좀 이해 갔으면 해서, 혹은 내 관점을 그대로 최대한 설명드리려고 하는 영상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뭐 한두 분이면 사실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메일까지 해가지고 지금 뭐 한 10분 가까이 물어보시길래 뭐 대장 관련해서 제가 뭐 강조를 하죠. 대장으로 하는 게 맞아요. 맞는데 오늘 그런 이유는 이제 종목에 대해서 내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은 아니고 반대쪽은 내가 좋아하는 종목이었어. 애초에 평상시에 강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팔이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죠. 나는 얘네들 특성은 알고 있거든. 로보로보랑 에브리봇은 좀 튈 때 탄력 있게 움직이고 그런 게 있어 얘네들은. 그리고 호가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근데 얘네들은 나는 모르겠어. 일봉자리 봤는데 좀 땡기는 것도 없고 뭐 일단 대장이긴 한데 그리고 그것도 있었죠. 유진이 올라오다가 이 뒤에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1월 7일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대장이 처음에 유진이 막 얘는 상승폭만 따지면 얘가 제일 대장이에요. 상승폭만 따지면. 근데 그 뒤에 로보로보가 이런 곳에서 지수 역행하면서 더 올라오고 더 강했어요. 즉 대장 테마가 순환이 됐기 때문에 저는 뒤에도 그런 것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유진이 또 치고 갈 수도 있겠지만 유진 가다가 결국에는 로보로보, 에브리봇 이런 애들이 해먹었던 것처럼 그런 대장 순환 관점도 좀 있기는 있었어요. 자, 뭐 항상 영상 하다 보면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투정 같은 것도 들어가는데 그런 거는 좀 넓은 아량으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영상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